깜짝이야. 뭐야? 이 여자도 산모인가? 뭐가 이렇게 멀쩡해? 어려서 그런가? 괜찮아. 나에겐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있으니까. 아이씨, 뭘 또 이렇게 꽁꽁 싸놨어, 씨. 저기요. 저기요. 저기. 나 진짜 못 살아, 진짜. 아우.
이거 아니에요, 이거? 내가 만든 거야? 상무님!
니들 언제 왔니?
상무님
이건 그런 게 아니라.
너네 다 눈 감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현진아.
아이고, 쌌구나. 잘했다, 잘했어.
엄마, 이거 그런 거 아니야, 엄마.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.
그래, 너무 잘했다. 그건 아무 말 안 해도 돼. 내가 다 알아서 할게.
아니, 그거 진짜 나가. 그거 아니라고. 내가 싼 거 아니라고.
잘했어.
얘가 그새를 못 참고 또 얘가 압수. 아이, 아이.